안녕하세요. 가수이자 어린이집에 다니고 있는 4살 아이, 그리고 곧 어린이집에 다니게 될 2살 아이를 키우고 있는 엄마 정인입니다. 2020년 3월부터 기존의 맞춤반 그리고 종일반이 폐지가 되고 기본보육 그리고 연장보육으로 보육체계가 개편이 되었어요. 잘 운영되고 있는지 현장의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보육체계가 개편된 지 거의 1년이 다 되었는데요. 현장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서 오늘 모셨습니다. 원장 선생님, 선생님, 또 어머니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도 지금 첫째를 어린이집에 보내고 있거든요. 또래 맘들끼리 만나면 어린이집 얘기가 정말 빠질 수가 없어요. 오늘 허심탄회하게 얘기 말씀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바뀐 보육 체계에 대해서 좀 짚어주시겠어요?
기존의 맞춤형 보육 체계는 맞벌이 자녀가 이용하는 종일반과 외벌이 자녀가 이용하는 맞춤반으로 운영이 되어 있는데요. 2020년 보육체계 개편으로 인해 오전 9시부터 오후 4시까지는 기본 보육을 하고 오후 4시부터 7시 30분까지는 연장 보육을 운영해서 개별적으로 돌봄이 필요한 영유아들을 추가적으로 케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보육 시간이 좀 늘어난 수준 아닌가요?
네, 원래 외벌이 가정 아이는 맞춤반에서 보육을 하루 최대 6시간까지만 이용할 수 있었는데요. 이제는 누구든 하루 7시간의 기본 보육을 보장받게 되었고, 긴급보육 바우처를 이용해서 매달 15시간 동안 아이를 더 맡길 수 있었던 것도 보육체계가 개편되면서 장시간 보육이 필요하신 학부모님들은 보육 서비스를 더 이용하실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럼 선생님들 너무 힘드신 거 아니에요? 괜찮으세요?
보육체계 개편으로 기본 보육 시간은 윤선영 선생님처럼 담임교사가 담당을 하시고요. 연장 보육 시간은 전담교사가 따로 담당을 하고 있어요. 시간만 늘어나는 거면 보육의 질이 떨어질 우려가 있지만 전담교사제를 운영을 하면 담임교사의 업무가 줄고 그만큼 아이들한테 더 신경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영유아가 편할 수 있는 환경이 보육체계이고 어린이집, 부모, 교사 모두에게 긍정적인 개편이라고 생각합니다.
와. 아니 그러면 선생님 이제 칼퇴 가능하신가요?
아이들이 연장반으로 이동한다고 해서 저희도 바로 퇴근은 아니고요.
아니군요.
네.
<laughs> 연장반 선생님께 보육아동 관련 특이사항 등을 인계해드리고 남은 업무를 처리해야 돼요. 그래도 일을 나눠서 하는 거라 예전에 비해 더 에너지가 넘치고 아이들과 함께할 활동에 대해서도 연구할 시간이 늘어나서 자부심과 뿌듯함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오, 너무 좋네요. 아니, 진짜 선생님이 행복해야 애들이 행복한 것 같아요. 정말. 예. 항상 감사합니다. 선생님 항상 감사합니다. 이렇게. <laughs> 네.
아, 요즘 아이 하원시킬 때 보면 선생님들의 다크서클이 좀 옅어진 느낌이 들더라고요. 예. <laughs> 처음에는 오전, 오후 선생님이 달라서 조금 아이들이 혼란스럽지 않을까 조금 걱정을 했거든요. 근데 담임 선생님이 오후 연장반 선생님께 인계도 잘해주시고 보육 연장 선생님이 또 하루 있었던 일들을 또 저희들한테 자세히 얘기해 주시니까 더 관심도 가져주시고 너무 고마웠어요. 그리고 선생님이 두 분이라서 아이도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laughs>
아, 저도 궁금했는데 그 연장반을 담당하시는 선생님들은 어떤 분이세요?
연장보육을 전담하시는 전담교사는 평균 4시간 정도 근무를 하시게 되는데요. 오전에는 대부분 육아를 하다가 출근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근무 시간이 길지 않기를 원하거나 보육교사로서 단절된 경력을 다시 잇고 싶으신 교사가 지원을 하고 계세요. 기존의 보육교사와 동일하게 3급 이상의 자격증을 가지고 있어야 하고요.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지만 만 2년 이상의 보육 업무에 공백이 있는 장기 미종사자라면 직무교육을 이수한 후에 근무하시게 됩니다.
확실히 개편된 보육 체계가 선생님들 부담은 덜어드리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너무 다행이네요.
네.
그러면은 학부모님 입장에서 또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저희들도 맞벌이 부부는 회사 퇴근이 곧 육아 출근이거든요. 근데 예전에는 퇴근 후 아무리 빨리 가도 7시? 뭐 차라도 막히면은 마음이 조마조마하거든요. 근데 저희 아이가 마지막으로 남아있다가 선생님이랑 함께 불 끄고 퇴근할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 때문에 선생님이 퇴근도 못하니까 저희 마음이 너무 죄송한 거예요. 근데 눈치도 보이죠.
저희도 눈치 보이네요.
<laughs> 근데 7시 반까지 연장 보육이 가능하니까 이제 심적인 부분이 확실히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
<laughs> 저희도.
너무 감사해요.
어머님 말을 들으면 기존의 종일반 그리고 이제 바뀐 연장보육 그 시간까지 있는 아이들이 많지는 않을 것 같은데 어떻게 운영되고 있나요?
연령을 구분하여서 통합보육을 하고 있는데요. 0세 반 및 장애아는 3명, 만 1세에서 2세 반 영아반은 5명, 만 3세에서 만 5세 유아반은 15명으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유아반은 연장보육이 필요한 경우 신청하실 수 있고, 영아반은 맞벌이, 다자녀, 취업준비 등 장시간 보육의 필요성을 확인할 수 있는 서류를 구비하신 후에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어린이집 연장보육에서는 무슨 활동을 하나요?
네, 연장보육 시간에는 특별활동 신설이 불가하거든요. 아이들도 수시로 하원을 하기 때문에 어린이집을 벗어나는 실외활동 대신 실내활동 위주로 진행하고 있고요. 기본보육과 연계를 고려해서 놀이와 쉼 위주로 구성하고 있어요.
사람이 살다 보면 별별 일이 다 생기는데 예전에는 급하게 이렇게 쓸 수 있게 긴급 보육 바우처 이런 게 있었잖아요. 지금은 그럼 연장 보육을 신청하지 못한 가정에서 급하게 보육이 필요하면 어떻게 할 수 있나요?
네, 긴급 보육 바우처는 없어졌지만 간헐적 긴급 연장보육 제도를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갑자기 연장보육이 필요하신 경우에는 전날이나 당일 오전까지 어린이집으로 사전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당일 오전도 돼요? 오, 그럼 뭐 좀 마음의 부담이 진짜 확 주네요, 진짜. 오, 조금 민감한 얘기일 수 있는데 또 원장님 계시니까 한번 여쭤볼게요. 좀 돈 얘기 좀 여쭤볼게요. <laughs> 보육 체계가 개편되면서 좀 어린이집 운영에 좀 애로사항이 있다던가 하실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 드는데 어떠신지.
연장반을 운영하는 어린이집은 자동 출결 시스템을 반드시 설치를 합니다. 영유아가 등원하고 하원하는지 바로 체크를 해서 보호자는 실시간 등하원을 확인할 수 있어 안전까지 신경을 쓴 건데요. 여기에 숨은 기능 하나가 어린이집은 따로 행정서류를 만들지 않아도 시스템으로 확인된 시간만큼 시간당 보육료를 자동 산출하여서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체계적으로 딱 바뀌었다니 정말 좋네. 기분 진짜 좋네요. 아, 네. 오늘 이렇게 보육 체계 개편에 대해서 짧고 굵게 알아봤는데요. 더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신지요?
어린이집마다 상황에 따라 탄력적으로 운영되는 부분이 있으니 아이를 보내시기 전에 부모님은 사전에 어린이집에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개편된 체계로 인해서 퇴근 후 가족과 함께 보낼 수 있는 시간이 여유로워져서 너무 좋은데 지금 코로나19로 어린이집 정상 운영이 힘들었던 한 해였는데요. 하루빨리 정상화돼서 개편된 보육의 혜택을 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정보육도 중요하고 사회성 기르는 어린이집 생활도 중요한데요. 무엇보다도 마음이 불편하지 않게 제도가 개선되어 가는 것 같아서 저희 마음이 너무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세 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보육체제 개편의 목표가 있잖아요. 더 알고 계시죠? 네. 제가 먼저 선창할게요. 함께 그러면 외치면서 오늘 마무리할게요. 네. 온종일
활기찬 어린이집!
부모님의 마음, 교사의 마음, 또 어린이집의 입장의 마음을 조금은 더 서로 알고 공개되고 조금 소통할 수 있었던 시간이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앞으로도 안심할 수 있겠구나, 더 편히 일할 수 있겠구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모르는 부분들도 많았으니까 더 공부해야겠다는 생각도 많이 들었고 모든 분들께 다 혜택을 볼 수 있는 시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